이 시간은 콜롬비아로 선교 나가는 우리 단기 선교 출정식을 갖습니다. 이제 이번 주일 저녁부터 출발해서 이번 콜롬비아 아파 5기 그리고 콜롬비아 처음 우리 은혜 신학교가 세워집니다. 입학식과 또 귀한 사역을 위해서 출발하는 우리 선교팀들을 향해 손을 뻗어주시고 귀한 사역 감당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주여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여 콜롬비아 땅으로 아버지 저희들을 아버지 하나님 보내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성령으로 주여 충만케 하여 주셔서 주의 능력으로 축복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이번 콜롬비아 아파 오기와 아버지 하나님 주여 신학교 입학식을 아버지 하나님 주여 위해서 아버지 종과 함께 출발하는 우리 단기 선교팀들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귀한 사역 사명 감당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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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하여 주시어 더러운 사단의 흑암의 세력을 틈타지 못하도록 지켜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 땅에 큰 부흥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수많은 제자들이 세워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수많은 아버지 하나님 주여만 교회들이 세워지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안전하게 보호하여 주시고 모든 사역들 감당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두 손을 가슴에 모으시고 몸이 아픈 분들은 믿음으로 아픈 곳에 손 얹으십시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이번에 귀한 성회를 허락해 주시고 귀하신 목사님 보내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도록 나를 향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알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늘문을 여시고 은혜 위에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시간 콜롬비아 아파 5기를 위해서 또 처음으로 세워지는 콜롬비아 은혜 신학교 입학식을 위해서 준비하고 출발하는 우리 단기 선교팀들 일일이 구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 동행하시고 역사하셔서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증하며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콜롬비아 땅에 놀라운 성령의 강력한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단기 선교팀들 오가는 발걸음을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시어서 함께 역사하여 주시고 강건케 해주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 모든 걸 더하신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로 귀한 가정과 사업장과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 삼으라고 말씀하신 대로 이번에도 귀한 선교팀들이 사명 감당할 때 성령 충만한 가운데 보내신 뜻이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귀한 성회 귀한 목사님 강력한 성령의 놀라우신 능력으로 붙드시고 특별히 성대를 주장해 주셔서 강건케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도 성령 충만하신 가운데 귀한 말씀 잘 증거하실 때 큰 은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은혜 권사 합창단에서 귀한 찬양을 준비해서 올려드릴 때 우리 주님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주님 앞에 귀한 예물을 정성껏 드립니다. 하나님, 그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기도하며 예물을 올려드릴 때 우리 주님 기뻐 받아 주시옵시고 한량없는 은혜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육신들 특별히 안수하여 주시고 이번 성회를 통하여 다 고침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